네, 반갑습니다. 부산 가오디오 그리고 자동차 방음 전문 사운드블루스입니다. 자, 어제 이제 오전에 입고된 모델 링컨 네비게이터 차량이고 어제는 영상을 많이 찍지 못했습니다. 이제 내장재 부품들이 워낙 무겁기도 하고 이제 탈거 공정이 꽤나 까다로운 차량이라서 탈거에 집중하는 덕분에 영상을 찍지 못했고, 이제 둘째 날 오늘 바닥 방진 시공이 진행된 모습입니다. 내비게이터도 지금 탈거를 해보니까는 별다른 흡음이나 기본적인 deadening, 진동 잡는 deadening 시공은 몇 군데 처리가 되어 있는데, 그래도 내비게이터 차량과 비교하면은 흡음이나 방진 대책이 조금 부족한 부분이 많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트렁크 라인부터 실내 전체 방진 시공이 진행된 모습이고, 이제 도어 쪽으로 유입되는 진동과 풍절음을 막기 위해서 도어 쪽까지 진행되고 있습니다. 실내는 부품 체결되는 부위 제외하고는 악셀레이터 윗부분, legroom 위쪽 부분까지 방진 가득 채웠고, 이제 시공된 방진 매트는 오디오 플러스의 AP 매트 2.4mm 두께입니다. 아마 방진 매트 두께와 이제 성능으로는 가장 등급이 높은 알루미늄 매트에 속하고요. 그리고 도어 쪽도 warranty 지장 없이 소음을 줄이도록 시공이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제 모두 shielding 처리 한 번 더 진행해야 되고, 그리고 흡음재 시공까지 해서 다시 재조립을 진행해야 됩니다. 그래서 일반 차종과는 다르게 내비게이터 같은 경우에는 2박 3일 정도의 소요시간이 필요하고, 오늘도 이제 흡음까지는 작업을 할 수 있을 것 같고 아마 완성은 내일 오후 정도 돼야 할 것 같습니다. 2박 3일, 딱 2박 3일 정도 소요되네요. 그리고 리어 쪽 휀더도 내부에 전부 다 방진 처리가 됐기 때문에 노면에서 유입되는 소음을 아주 양적으로나 질적으로나 많이 감소시킬 예정입니다. 자, 이제 흡음 시공해야 되고 각 필러 쪽에 흡음 시공도 진행되어야 하고요. 이제 작업 내역들은 제가 사진으로 별도로 모아서 보여드릴 거고 이제 다시 작업을 진행해 보겠습니다.